노년기 혈압관리법 건강한 노후를 위한 실천 전략. 노년기에는 신체 기능의 전반적인 저하와 함께 혈압 조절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겪고 있는 대표적인 만성질환으로 뇌졸중, 심부전, 심근경색, 신장질환 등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노년기에도 건강한 혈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노년기의 혈압이 왜 중요한지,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일. 노년기 고혈압의 특징. 노년기에는 동맥이 점차 딱딱해지고 탄력이 감소하여 수축기 혈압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축기 고혈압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고혈압이 있어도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혈압이 높다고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지 않더라도 혈관에는 손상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혈압 측정이 필수적입니다. 노년기의 혈압 목표. 일반적으로 노인의 혈압 목표는 성인보다 다소 완화된 기준을 적용합니다. 최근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혈압 목표는 일만 사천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가 권장됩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 심혈관 질환 여부, 낙상 위험 등 다양한 요인을 고려해 목표 혈압은 조정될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삼. 혈압 측정 시 주의사항. 노년기에는 혈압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올바른 측정 방법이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하루 이 회, 아침 기상 후와 저녁 식사 전 정해진 시간에 측정합니다. 마이너스 측정 전 최소 오 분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마이너스 화장실을 다녀온 후 커피나 음식 섭취 직후는 피합니다. 마이너스 팔 높이를 심장과 수평으로 맞추고 올바른 커프 크기를 사용합니다. 마이너스 누워서, 앉아서, 서서 각각 측정해 기립성 저혈압 여부도 확인합니다. 사. 생활습관 개선이 우선. 노년기 혈압 관리는 약물보다 생활습관 개선이 기본입니다. 다음은 대표적인 실천 전략입니다. 일. 저염식 실천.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혈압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국물은 가능한 적게 섭취하고 간은 약하게, 젓갈이나 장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저염 간장, 저염 김치 등의 제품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실내 자전거, 수영 등이 추천됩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이상 운동하면 혈압뿐만 아니라 근력, 균형 감각도 향상됩니다. 단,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삼. 체중 관리. 복부 비만은 고혈압의 주요 위험 인자 중 하나입니다. 체중이 감소하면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지므로 비엠아이를 이십삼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내장지방을 줄이기 위한 유산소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사. 금연과 절주. 흡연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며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키지만 장기적으로는 고혈압을 악화시킵니다. 금연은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폐, 심장 건강에도 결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음주는 주 십이 회 소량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 수면의 질 향상. 불면증, 수면 무호흡증은 고혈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깊은 수면이 줄어들 수 있으나 수면 위생, 수면 전 스마트폰 사용 제한, 규칙적인 수면 시간, 낮잠 조절 등을 지켜야 합니다. 육. 스트레스 관리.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을 높입니다. 명상, 산책, 가족과의 대화, 독서, 가벼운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약물 치료 시 주의사항. 노인의 경우 간, 신장 기능이 떨어져 약물 대사와 배출이 느려집니다. 따라서 고혈압 약물 복용 시 다음과 같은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최소 용량부터 시작해 서서히 증량합니다. 마이너스 기립성 저혈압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움 여부를 주기적으로 확인합니다. 마이너스 이뇨제, 베타 차단제, 칼슘 채널 차단제 등의 부작용을 모니터링합니다. 마이너스 약 복용 시간은 아침 또는 자기 전으로 정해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마이너스 약물 복용을 중단하거나 변경할 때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육. 식단 가이드. 노년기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는 DASH 식단 Dietary Approaches to Stop Hypertension을 추천합니다. 마이너스 채소, 과일을 하루 오십칠 회 이상 섭취합니다. 마이너스 통곡물, 저지방 우유, 생선, 두부, 견과류를 적극 활용합니다. 마이너스 포화지방 붉은 고기, 버터 등 섭취는 줄입니다. 마이너스 음식을 찌거나 굽는 방법으로 조리하고 튀김은 피합니다. 마이너스 물을 충분히 마시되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않습니다. 칠. 가족과 사회의 역할. 노인의 건강관리는 가족과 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마이너스 가족은 혈압 측정을 도와주고 식습관과 약 복용을 함께 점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이너스 지역보건소, 노인복지센터에서는 무료 혈압 측정, 건강교육, 운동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으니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고립된 생활은 우울감과 무기력을 유발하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므로 정기적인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통한 사회적 연결 유지가 필요합니다. 마무리하며 노년기 혈압 관리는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건강한 노후를 위한 평생의 과제입니다. 올바른 식생활, 꾸준한 운동, 정기적인 검진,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모두 모여 고혈압으로 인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속 작은 변화들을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혈압은 활기찬 노년의 시작입니다.